주식 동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아미노로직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아미노로직스 주가 한번 이제 상승했다가 이렇게 조금 다시 최근에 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가 다시 또 반등을 준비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이제 어떤 회사인지 좀 간략히 설명드리면 비천연 아미노산 재료와 원료 의약품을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원료 의약품 유통사업 부문은 수입 원료 의약품, 즉 뇌졸중과 안질환, 그러니까 안과 질환이죠. 그리고 피부염, 화장품 등의 사업을 판매하고 있으며, 아미노산 사업 부분은 수십여 종의 비천연 아미노산과 디아미노 유도체를 개발 완료해 비천연 아미노산을 제조 판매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6월 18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라니냐 관련주 부각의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동사는 원료의약품 판매와 더불어 아미노산 유도체 화합물 등을 제조 판매하고 있다. 아미노산 유도체 화합물 분야의 매출 비중이 70%가 넘고 있다. 동사는 세계 최초 곡물 대체제인 아미노산을 독과점 기업으로서 주목받으면서 곡물값 폭등 수혜주로 분류된 이력이 있다. 여름철 폭염, 라니냐 등 이상기온으로 시장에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식량 곡물주와 함께 곡물값 폭등 수혜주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은 이제 이걸 이제 흔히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떤 사람은 뭐 다른 표현을 쓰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agflation하고 얘기합니다. Agflation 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야 무슨 달걀 값을 오른다고 그걸 붙이냐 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agflation 한 거는 이 달걀의 egg가 아닙니다. 여기 egg라는 거는 agriculture의 약자입니다. Agriculture 뭡니까? 농산물이란 뜻이잖아요. 농산물 관련돼 가지고 그게 인플레이션, 농산물 가격의 폭등에 대한 수혜주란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상당히 심하잖아요. 예전에 보니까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보니까 아랍 지역에서 몇십 년 만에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막 깜짝 놀래가지고 막 그 중동 지방에 눈이 온다는 게 상상을 초월하잖아요. 중동 지방에 눈이 왔습니다. 그리고 극지방에 가니까 최근 어떻습니까? 저기 툰드라라는 제가 이제 다큐멘터리 보고 깜짝 놀랐는데, 툰드라 같은 게 어떻습니까? 원래는 거기가 상당히 추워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추워야 되는데 거기가 워낙 날씨가 뜨거워지면서 거기에 모기라든가 상당히 증식이 되면서 순록, 순록 같은 거 있잖아요. 사슴과 동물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막 피해를 많이 보고 막 거기에 그걸 없애기 위해서 막 연기를 피워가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툰드라 지역 같은 게 예를 들면 러시아 같은 데 보면은 툰드라 지역 같은 게 원래 거기가 동토 지역입니다. 상당히 얼어 있어야 되는데 거기가 이제 얼음이 녹다 보니까 이 가만히 보는데 뭐가 아지랭이가 나온다는 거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천연가스가 그냥 땅속에 그냥 나오고 있습니다. 예, 원래는 이 동토 지역에서 천연가스가 같이 있어야 되는데 천연가스가 그냥 땅 위로 그냥 나온다는 거죠. 상당히 그만큼 현재 기상이 상당히 심각하다는 거죠. 예, 어디 중동지방, 사막지대에 있는 중동지방에서 눈이 내리고, 자, 동토지방, 그러니까 영구 동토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얼어있는 지역, 얼어있어야 될 지역이 뜨거워가지고 거기에 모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런 만큼 현재 기상이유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래가지고 관련돼가지고 동사도 그의 모멘텀이 받은 경우도, 받은 이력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게 100% 그쪽에 뭐 이렇게 테마의 바람처럼 분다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런 모멘텀도 있었다. 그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미노로직스 오늘 주가 보시게 되면 오늘 6.07% 상승하면서 1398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1,500원, 2차 저항대 1,700원 됐습니다. 1,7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1차 지지대 같은 경우는 1,300원, 1차 지지대 1,300원, 2차 지지대 1,200원, 3차 지지대 1,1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까 저항대가 1,500원 밑에 1,450원 구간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동사의 대략적으로 매물대 같은 경우는 1,500원부터 상당히 두텁네요. 1,500원부터 1,700원 구간까지 상당히 두터운 매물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혹시 올라온다. 그러면 혹시 저점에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차익실 하시면 되겠고, 어느 정도 고점에 잡으셨다. 그 구간에서는 여기서 어느 정도 정리하시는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 정리를 하셨다가 재발락 되면은 다시 잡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이 매물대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이 두터운 매물대를 한 방에 뚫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구간에 오게 되면 일단은 일부 좀 정리, 재발락 나올 때 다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보시게 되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 바닥권이잖아요. 바닥권에서 물론 윗골 달겠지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평상시보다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 거래 터기 때문에 일단 관심을 가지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어떻다? 에너지를 많이 소비했다는 거죠. 장대 양봉에 대량 거래 터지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추격 매수보다는 어떤다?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장대 양봉의 대량 거래 터지면서 에너지를 많이 소비를 했습니다. 에너지를 많이 소비했기 때문에 에너지를 재매수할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바닥권에서 기술적 반등구간 노릴 때 뭐를 확인해라? 역헤드앤숄더 나오는지 확인하라 보시면 됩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머리를 만들고 왼쪽 어깨를 만들었습니다. 자, 왼쪽 어깨 머리까지 만들었어요. 여기서 만일 눌림목이 나오게 된다면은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지면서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구간 노릴 수 있다는 거죠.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매물대 구간이 오게 되면 일부 좀 정리하셨다가 재반락 나올 때 다시 잡는 방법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현재 일단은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4만 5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 어떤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하면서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기관 한 달 동안 10만 1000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은 전반적으로 좀 팔다가 현재는 관망하고 있죠. 금투, 투신, 사모펀드가 전반적으로 조금씩 팔다가 현재는 기관에서는 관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해내라고 있습니다. 동사 보시게 되면은 평상시 거래량이 10만 주 내외에서 20만 주 정도 거래량이었습니다. 오늘 그런데 500만 주 이상이 거래량 터졌다는 거죠. 상당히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조금씩 관심을 가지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3.18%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의 최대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주주 지분율 보는 이유는 바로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삼오제약이 31.8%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최대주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최대주주 삼오제약이 31.8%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270억 원대에서 작년에 200억 원대 조금 감소를 했네요. 영업이익도 70억 원에서 15억 원으로 조금 감소를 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73억 적자에서 작년에 24억 원으로 흑자 전환이 되었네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작년 1분기 때 5억 원 적자, 2분기 때 4억 원 흑자 전환, 3분기 2억 원, 4분기 14억 원이었습니다. 작년 1분기 영업이익 5억 원 적자에서 올해 1분기 1억 원 흑자 전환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은 크게 급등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거의 비슷비슷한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작년하고 올해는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사 부채비율은 5.99% 무차입 경영하고 있지만은 유보율도 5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동사는 일반적인 재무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EPS 같은 경우는 28원, BPS는 620원이 되겠습니다. 자, 동사 28원이니까 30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도록 할게요.
30원, 300원이면 10배입니다. 3, 42, PER 한 40배 정도 구간입니다. 뭐 싸다 비싸다 라고 하긴 애매하죠. 싼 편은 아닙니다. 자, BPS, EPS 기준으로는 좀 비싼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BPS는 620원이거든요. 620원이면 PBR 620원 곱하기 2배면 1240원이잖아요. PBR 2배가 조금 넘습니다. 적정 valuation PBR 1배에서 2배 구간이기 때문에 약간 적정 구간보다 약간 위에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PER로 보나 PBR로 보나 뭐 저평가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한 상황입니다. 자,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는 아미노산 부문에서 77.4% 매출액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의료의약품 쪽에서 22.5% 매출액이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3자배 정상을 빼고 마지막 일반 공모 유상증자 했던 게 2013년도네요. 올해 2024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됐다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10년 동안 한 번도 일반 공모, 그 다음에 주주배정, CB, BW 발행한 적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뭐 그리 높지 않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는 캄보디아 관련된 전기 발전 사업하는 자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조트, 캄보디아에서 리조트 개발 및 분양 사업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캄보디아 쪽에서 자회사에 쪽 있네요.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미노로직스 오늘 종가 1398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1373원이고요. 외국인의 평균 매도 단가는 1392원이라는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단기 순이익이 흑자 전환됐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모멘텀은 라니냐 관련주 부각의 강세를 보였다. 관련돼 가지고 세계 최초 곡물 대체제인 아미노산의 독과점이 부과됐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52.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78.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1,500원, 2차는 1,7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1,300원, 2차는 1,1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미노로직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